자, 여러분들, 저희는 새샘이고요. 예. 봄을 맞이해서 저희 숲으로 이렇게 산책 왔거든요. 예, 숲에서 여러분들에게 숲을 보여드릴게요. 예, 숲이가 여기 아주 이쁜. 아이고.
저 바다로 우리 깊게 들어가 보자. 새롭고 노른한 은혜만을 덮고 저기 펼쳐진 하늘의 약속을 보며 후후 이 바다에 잠겨서 우리 기억하자. 이제 우리 다시 사랑하자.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사랑하자.
꽃 하나, 꽃 둘, 꽃 셋.
꽃 넷,
물러서지 않으신 신실하신
박동수샘에 봄이 왔어요.
아버지를 따라서 우리 사랑하자 영원토록.